이번 시간에는 holy grail layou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holy grail이라는 것은 성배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인디아나 존스 보셨나요? 인디아나 존스 보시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성배를 찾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죠. 예. 그래서 그 성배, 예, 그게 이제 holy grail인데 holy grail layout이라는 건 뭐냐면 바로 이렇게 생긴 레이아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 위쪽에 header가 있고 footer가 있어서 얘들은 화면 전체를 써요. 그리고 중간에 내비게이션, 그리고 메인, 그리고 예를 들면 광고 이런 것들이 3단으로 배치돼서 화면이 작아짐에 따라서 메인의 크기가 작아지는 이런 형태의 레이아웃이 holy grail layout입니다. 왜 얘를 holy grail layout이라고 하냐면 얘의 생김새와는 상관없이 이렇게 생긴 레이아웃을 구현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이 마치 성배를 찾는 것과 같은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이러한 걸 이제 holy grail layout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를 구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많은 방법들이 어떤 방법을 채택했더니 어떠한 부작용이 일어나고 어떤 부작용이 일어나 이렇게 하니까 또 다른 부작용이 일어나고 이렇게 해서 요걸 최적화하는 걸 찾는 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flex라고 하는 이 현 시점에서는 궁극의 레이아웃 방식이 도입되면서 이런 holy grail layout을 아주 손쉽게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holy grail layout을 우리가 직접 한번 같이 만들어 보는 걸 통해서 이 flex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어떻게 활용되는가도 살펴보는 계기로 좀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우리가 그 기본적인 HTML 코딩을 좀 해야 되는데 는 제일 바깥쪽에 컨테이너 라고 하는 div 태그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div 태그 안에 header, 그리고 footer, 그리고 중간에 content 영역 이렇게 나눌 거거든요. 그래서 header는 semantic 태그가 있으니까 header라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중간에는 섹션이라고 이렇게 하는 태그로 구분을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클래스 값으로 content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footer 라고 하는 semantic 태그가 있으니까 이걸 썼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고, 자, 이 상태에서 header 부분은 h1 태그로 뭐 생활 코딩이라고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섹션 부분은 이따가 하시고, 자, 이 footer 부분은 뭐 생활코딩 온라인 주소 같은 거 적어볼까요? http opentutorials org 코스 1번 이런 식으로. 예. 아니면 이렇게 할까요? A 태그로 홈페이지를 href 이런 식으로 해서 footer를 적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중간에는 내비게이션, main, ad 이렇게 세 개의 3단의 그 레이아웃을 잡을 건데요. 자, 그때 제일 위쪽에는 nav 태그를 달아서 ul 밑에 li 곱하기 3 탭 해서 HTML, CSS, JavaScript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옆에는 main이라고 하는 semantic 태그를 통해서 메인 컨텐츠가 들어온다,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이렇게 할까요? 생활 코딩은 일반인을 위한 코딩 수업입니다. 이렇게 글씨를 좀 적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광고 부분, 예, 이런 건 보통 우리가 aside 라고 하는 탭으로 감싸죠. Aside라는 semantic 태그는, 의미론적 태그는 이 페이지에서 좀 덜 중요한 거, 부가적인 거, 이런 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 그냥 저는 ad라고 쓸게요. 광고라고. 뭐 생활코딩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만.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이제 holy grail layout의 디자인으로 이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있는 섹션을 제가 접을게요. 보기 편하게. footer도 접고 header도 접고. 자, 그럼 컨테이너 밑에 header, 섹션, footer 세 가지의 태그가 존재하는데 이 세 개의 태그를 우리는 어떻게 하고 싶어요? 쟤는 수평으로 나란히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자, 그때는 어떤 태그를 쓰면 되냐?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은 우리가 flex를 쓰기 위해서는 컨테이너에게 display를 flex를 매겨줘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생활 코딩, 내비, 여기 있는 중간, 그리고 홈페이지 이렇게 수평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것은 왜 그래요? 바로 flex의 direction이 row로 돼 있기 때문입니다. 우린 이걸 column으로 바꾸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는 header, 섹션, footer가 이렇게 수직으로 접시처럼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일단 저는 header에다가 border 1픽셀 solid gray라고 해서 이렇게 테두리를 했는데요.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테두리가 생겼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footer 부분 보이시죠? 요 footer 부분, 저 footer의 위쪽에다가 border top 1픽셀 solid gray 이렇게 해서 선을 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나요? 요 중간에 있는 요 섹션에 해당되는 항목들, 자, 여기에 요 내비게이션, main, aside라는 이 세 개의 각 세 개의 항목들을 이번에는 그 가로 방향으로 얘들이 차곡차곡 놓이게 하면 되겠죠. 자, 그걸 하려면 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id가 content인 요 아이템들의 부모인 컨테이너에게 역시나 flex 효과를 주면 됩니다. content에게 display를 flex로 주는 거죠. 이렇게 했더니 어때요? 여기 있는 내비게이션, 그리고 메인, 그리고 aside가 이렇게 나란히 배치되게 됩니다. 거의 비슷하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줄을 한번 그어볼게요. 일단 저는 여기 있는 내비게이션의 왼쪽에 줄을 긋고 aside에, 아니 내비게이션의 오른쪽에 줄을 긋고 aside의 왼쪽에 줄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content 밑에 있는 nav에 border right에 1픽셀 solid gray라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ad, 자, content의 aside border left에 1픽셀 solid gray라고 이렇게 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뭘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화면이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이 소위 그 성배 <laughs> 레이아웃은 이 크기를 줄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요 내비게이션 부분과 이 광고 부분은 고정돼 있고 중간에 있는 content만 이동하게 하는 게 성배 레이아웃은 그렇게 생겼어요, 보통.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자, 여기에 있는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 걔는 뭐예요? 자, nav와 그리고 aside에게 저는 똑같이 flex basis로 뭐 예를 들면 150 픽셀 정도를 줘보겠습니다. 화면 좀 축소해 볼게요. 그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화면이 충분히 크면은 여기 있는 nav는 150 픽셀만 해지고 여기 있는 얘도 사실 150인데 뒤에 배경이 없어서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화면을 줄여도 더 이상 여백이 없는 지점부터 어떻게 돼요? 세 개의 태그가, 세 개의 아이템 모두가 화면이 줄어들죠. 자, 화면이 줄어드는 것과 관련되어 있는 flex의 속성은 shrink입니다. 자, 그래서 전 nav와 aside 모두에게 flex shrink를 0을 줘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제 그 nav와 aside는 보시는 것처럼 shrink, 즉 줄어드는 게 없어졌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이템들은 shrink, flex shrink 값이 1이기 때문에 여기 중간에 있는 메인은 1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면을 줄였을 때 누가 줄어드냐면 중간에 있는 main content만 화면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 우리 조금만 정리하고 끝낼까요? 여기는 생활 코딩이라는 글씨 너무 좀 옆에 좀 그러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header 부분에서 padding right 20픽셀, left죠. <laughs> 자, left 20픽셀. 그리고 밑에 있는 홈페이지 footer 부분도 저는 그냥 패딩을 한 20픽셀 정도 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text align을 center로 해서 중간에 정렬. 그리고 요 중간에 있는 생활코딩 일반인을 위한 코딩 수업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 부분, 저건 이제 메인이죠. Main에 패딩 10픽셀 정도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는 어떤 상태가 되냐면 여기에 그 메인 부분에 제가 더 많은 글자를 만들어 볼게요. 의미 없는 문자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1000개의 의미 없는 문자를 넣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화면 전체가 화면 전체를 얘가 사용하면서 끝나면 밑에 홈페이지가 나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holy grail layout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요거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어떻게 보면 레이아웃을 만든다라는 것은 우리가 웹 디자인을 할 때 가장 어렵게 생각되는 건데 물론 개념이 쉽지만은 않은데 여러분이 개념을 익혀서 익숙해지기만 하면 아주 큰 자유도를 얻게 되는 그런 것이 이제 flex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 예제를 통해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